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수여왕벌 만들기 1부, 이게 총 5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5시간으로 나눠져 있는데, <clears throat> 예, 어떻게 나눠져 있냐면은, 예, 1부 자연분봉과 각종 왕대의 장단점들. 왕대 저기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자연왕대, 변성왕대, 이충왕대, 뭐 이런 여러 가지 왕대가 있죠. 거기에 따르는 장단점. <clears throat> 그리고 2부에서는 강제분봉과 변성, 이충, 자연, 자동 이충과 알아보기. 그 중에서 이제 자연왕대에 가장 가까운 왕대 선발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3부에서는 여왕 출방, <clears throat> 여왕은 어떻게 출방하는가, 그리고 교미상 한번 알아보기 하고요. 4부에서는 왕대 생산 날짜 계산하는 방법과 자연분봉 받은 거를 어떻게 조치할 것인가. 대개들 자연분봉 받아놓은 게 집어넣어 놓으면 다시 도망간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걸 어떻게 조치를 하면 도망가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잘 안착시킬 것인가 보고, 5부에서는 강군 육성 시작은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각각 한 3, 40분 정도의 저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clears throat> 예, 여왕벌의 산란. 여왕벌의 산란은 갓 낳은 알을 벌방 밑바닥에 곤두서 있다가 시간 지면 서서히 누워요. 그 밑에 하단 그림 보면 이렇게 바짝 서 있죠. 예, 그거는 갓 이제 첫날 산란한 상태. 그러다가 2.5일이 지난 부화가 돼가지고 오른쪽 맨 밑에 그림 보면은 이렇게 C자 형태로 이렇게 충이 이제 눕기 시작하죠. 그 첫날은 대개 로얄젤리를 먹다가 그 이후서부터는 왕은 계속 로얄젤리 이제 먹이고, 그 이후서부터는 이제 화분을 먹이죠. 꽃, 화분, 단백질. 예, 위에 그림은 이제 수벌집은 저렇게 높게 짓고 일벌집은 낮게 지어요. 벌방 크기가 변한 게 아니고 저기 크거나 작은 게 아니고 똑같은 데다가 토종벌은 높게 짓는 걸로 수벌을 산란을 해요. 예.
그래서 이제 대개 이제 유충이 되면은 유백색이 이제 노얄젤리, 대개 노얄젤리죠, 그죠? 노얄젤리를 해가지고 이게 먹이기 시작하죠. 예. 그리고 벌통에는 오직 한 마리의 여왕벌만 존재해요. 계량벌통 따진다면 3상, 4상을 올려도 오직 그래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토종벌의 분봉열과 분봉, 이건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러니까 분봉의 정의는 하나의 집단이 두 개로 나눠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 두 개를 이제 번식을 하는 거죠. 그죠? 종족을 자꾸 번식해 나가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그렇게 이제 저기 하죠. 예, 분봉이 생기는 거죠. 대개 4, 5, 6월이면 어느 봉굴이든 이제 분봉열이 생겨요. <clears throat> 그리고 분봉의 증상에는 꽃이 많아 이제 먹이가 풍부하고 온도가 적절하면 본능적으로 분봉열이 발생하는데, 이때는 가장 먼저 하는 게 수포를 먼저 양성하기 시작해요. 그것도 한 20여일 전에 미리 그 수벌을 키우기 시작해 가지고 그 수벌이 출발하기 시작하면 그때 왕대를 만들어서 해요. 왜 그러냐면 수벌이 먼저 나와 있어야지 교미가 가능하니까. 그 수벌이 오늘 출방했다고 해서 오늘 교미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게 아니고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가 지난 후에 교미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니까, 여왕벌이 15, 6일 만에 나오니까 수벌이 이제 처음 이제 이 첫 산란한 놈들이 이렇게 출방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왕대를 달기 시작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게 이제 왕대를 달기 직전에 수벌이 태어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요? 벌통 앞에 이렇게 아침이나 이렇게 보면은 그 고추씨 같은 걸 물어내고 있죠. 그게 수벌방 뚜껑이에요. 그걸 물어내기 시작하면 아, 이 통은 분봉열을 받았구나. 그걸 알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분봉열에는 묵은왕이 분봉열이 더 심해요. 신왕은 대개 분봉열이 없어요. 다시 이야기를 한다면은 신왕은 올해 태어난 벌이잖아. 그죠? 쉽게 얘기하면 4월달, 지금이 4월달이라고 한다면 올해 나온 놈이니까 분봉열이 덜한데, 작년에 어쨌든 겨울을 난 놈은 분봉열을 더 심하게 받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좀 참고하시고요. 예. <clears throat> 분봉열 발생 시 이제 준비사항으로는 미리 이제 벌통 놓을 자리 이런 거 빈 벌통 뭐 그 벌망 자루망 같은 거 이런 거 준비하고 이렇게 그 유인봉상도 만들고 이렇게 이제 자연분봉 났을 때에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이렇게 해놓는 거죠. 그죠? 미리 이제 준비를 다 하고 챙겨 놓고 그러고서 이제 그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랬다가 어디 그 나무가지나 이런 데 앉으면은 그걸 이제 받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분봉열 억제, 사실 토종벌은 분봉열 억제하기가 힘들어요. 그 양봉이나 이런 경우에는 공간 확보를 해주거나 뭐 섭을 더 이렇게 해주거나 개상을 올리거나 이런 분봉열이 좀 가라앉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얘네들은 어려워요. 그러니까 분봉을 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예, 그래서 강제 분봉이 가장 좋은 대안이기는 한데 <clears throat> 이 그 재래식 그 사육 방법에서는 좀 힘들고 개량형에서는 좀 쉬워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연분봉은 뭐 밑에 그림 보시면 이제 처음에 수포를 먼저 달고 그 다음에 왕대 달고 이제 3일 전에 신왕이 출방하기 3, 4일 전에 구왕은 나가요. 도망을 가는 거죠. 있으면 죽으니까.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체중을 줄여서 날기 좋게 가벼운 체중을 만들어서 날씨 좋은 날, 대개 보면은 오전에 나가는 놈들은 분봉 나가는 놈이고 오후에 나가는 놈들은 도망가는 놈들이에요. 그게 100%는 아닌데 한 7, 80%는 예, 그래요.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예, 오후 좀 늦게 나가는 놈들은 도망가는 놈들. 그래서 1차는 이제 가까운 데 앉았다가 2차는 멀리 날기 시작하죠. 그죠? 예, 그게 자연분봉이에요. 그래서 토종벌의 자연분봉은 이제 <clears throat> 미리 여왕벌이 일부를 동반하고 본통을 떠나요. 그러고 나서 얘네들은 왕대가 3개가 달려 있으면은 나오는 순서대로 다 달고 나가요. 뭐 그 1차 그 묵은왕 나가고 2차 먼저 태어난 왕이 나가고 그 다음에 3차 그 3개가 달렸다면은 예, 3차로는 두 번째 태어난 놈 나가고 마지막 태어난 놈이 그 통을 지켜요. 그런 식으로. 근데 서양 종벌은 안 그러거든요. 먼저 나온 놈이 나머지 왕대를 다 파버려요. 근데 토종벌도 파기는 해요. 언제 파느냐? 8월 달이나 이때 8, 9월 달에는 왕이 저기가 여러 개가 달려 있으면은 먼저 나온 놈이 다 파버려요. 예, 거의 뭐 한 90% 이상은 다 파버려요. 그런 현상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그 대개 식량은 배에 잔뜩 머금고 나가요. 그 머금고 나가는데 도망가는 놈들은 대개 어떠냐 하면은 그 저기를 먹이가 없어서 도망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땐 만족스럽게 물고 못 나가지만 대개의 경우 3일에서 최대 10일간 견딜 수 있는 분량을 머금고 나가요. 그리고 처음 벌을 키우시는 분들이 대개 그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10시나 오전 10시나 오후 한 두세 시쯤 되면은 난놀이라는 걸 해요. 벌들이 많이 나와서 벌통 앞에 막 나는 연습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걸 분봉난 줄 알고 많이 놀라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난놀이 하는 경우에는 벌통 입구에서 3m 이상을 높게 날지 않아요. 낮게 많이 날아요. 나는 연습을 해요. 근데 분봉 나가는 놈들은 높게 날아요. 최소 3m 이상 높게 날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알아요. 그리고 그 소문에서 벌이 막 쏟아져 나온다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 그렇게 막 쏟아져 나와요. 근데 난놀이 하는 거는 쏟아져 나오지 않고 조금씩 나오면서 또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하고 하면서 계속 그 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유봉 때, 애기 벌 때 이제 그 이 나는 연습하고, 뭐 새들도 그러잖아요. 나는 연습하고서 날아다니잖아. 그죠? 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나는 연습을 하고서 그렇게 하고 나서 꿀을 따로 나가거나 화분을 따로 나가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이렇게 보면은 지켜보면 알 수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이제 분봉 그 저기를 이제 그 4월 달이 되면은 이렇게 보면 세력이 이제 2월 달에 그 벌을 깨워서 4월 달이 되면 벌이 왕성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상황을 봐가지고 미리 수포를 키워내는 거예요. 어떻게? 튼튼한 수포를 아주 덩치가 크고 이런 놈들을 키워내기 위해서는 벌방이 토종벌은 별도로 이렇게 그 수펄 저기를 키워내지, 짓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죠? 조수하지 않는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양봉 밑에 그림 그 사각진 거 있죠? 그건 양봉을 <clears throat> 그 섭을 잘라서 붙여준 거예요, 저게. 그렇게 하면 구멍이 크니까 튼튼하고 아주 좋은 그런 수포를 키워내요. 예, 미리 키워내는 거죠. 4월 초에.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유도해내는 거죠. 수포를 키워서. 그리고 다른 이 분봉열 받는 통은 수포를 자꾸 제거해주고 요 놈만 집중적으로 키워내는 거예요. 튼튼한 수포를 키워내는 게 중요하니까. 그것도 이제 어디다가 저항성이 강한 그런 그 통에다가 이제 그 전략적으로 키워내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 교미했을 때에 그 내성이 강한, 그리고 튼튼하고 이런 그 저기를 수포를 키워낼 수 있으니까, 다른 벌통 건 전부 다 제거해 주면서 내가 수포를 양성하는 그 통에만 수포를 남기고 나머지 자꾸 제거해 줘 버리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clears throat> 아, 자연왕대. 우리가 그 자연왕대 하면은 이제 그 자연적으로 그 분봉열을 받은 상태에서 왕대를 만들어서 이 왕대를 키워내는 거죠. 자연왕대의 좋은 점은 처음부터 끝까지 로얄젤리를 먹는다는 얘기예요. 중간에 이충을 하거나 이러는 경우에는 하루나 이틀 로얄젤리를 못 먹고 큰 놈이에요. 즉 7삭동이나 8삭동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빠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연왕대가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이제 다른 저기가 나올 텐데, 변성왕대에서는 자연왕대하고 거의 뭐 이 99% 같은 왕대를 선택해서 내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 그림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좌측 상단의 그림은 이제 산란하면 알을 이렇게 나요. 바짝 서 있어요. 그러다 이제 그 다음날 되면 살며시 눕기 시작해요. 그러다 2.5일이 되면 그 부화가 돼서 이제 그림 보면은 4, 5일 이 하면 밑에 위에는 이제 그 왕대 그림이고 밑에는 안에 유충 이렇게 6, 7일이 되면은 커요. 그러다 8, 9일이 되면 이렇게 되고 막아요. 그러면 더 이상 이제 그 로얄젤리를 안 먹이는데 로얄젤리를 충분히 채워주고 막아버려요. 그러면 이제 13, 4, 13일 요 정도까지는 저기를 했다가 이제 번데기로 남아 저기 하다가 10, 14일, 15, 16 이렇게 환태를 했다가 추방하는 거죠. 그죠? 밑에 그림은 이충 그 저긴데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좀, 210이나 요때 310도 저기가 되는데 110은 로얄젤을 먹지만 210서부터 로얄젤을 안 먹어요. 일벌로 저기 된 거는. 근데 뜨기가 좋은 게 이충층으로 그 유충을 떠내기 좋은 게 210이나 310이 뜨기가 제일 편해요. 되게 그걸로 하는데 그러면 하루나 이틀 정도 로얄젤리를 안 먹은 놈이에요. 그런 놈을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충 그 왕대가 좀 7삭동이나 8삭동이죠. 그죠? 그 모습을 보여드린 거예요.
예, 인공 그 강제 분봉이죠. 그죠? 이제 그 왕대. 보면은 여기 왕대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죠. 그죠? 통상적으로 보면 자연왕대, 그 다음에 변성왕대, 변성. 일벌 방에 있는 거를 변화를 주어서 왕이 없으니까 변화를 주어서 왕대를 키워낸 걸 변성왕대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충왕대는 이충을 해서 충을 이렇게 떠서 옮겨서, 예, 한 거를 이충왕대. 예, 그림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연왕대 그 장단점. <clears throat> 자연왕대의 장점은 튼튼한 여왕을 확보할 수 있어요. 노열제를 충분히 먹으니까. 그리고 질병에 강하고 산란율이 좋고 산란 수명이 길어요. 단점은 분봉 시계 측정이 힘들어요. 불시에 빠져나 나가니까 분봉 나가서 하니까 대기하고 있어야 돼. 언제 나올지 몰라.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힘들고 관리가. 그리고 분봉 작업으로 군수 늘리기가 좀 힘들어요. 군수를 내 맘 먹은 대로 이렇게 통수를 많이 늘릴 수가 좀 힘들어요, 그게. 그리고 분봉열이 강할 때 지켜보아서 받아야, 이제 1번하고 똑같은 얘기죠, 그죠? 예, 받아야 하니까 그 부분이 불편하고, 여왕 관리가 힘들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clears throat> 분봉 작업을 해야 할 때 해야 되는데 이게 지네 맘, 걔네 페이스로 끌려가야 되는 거니까 내 페이스로 끌고 오기가 힘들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통에 안착시키기가 힘들다. 그런 부분이 있고, 변성왕대의 장단점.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던 변성왕대는 일벌로 키워내다가 일벌 방에, 소방에 키우다가 왕이 없으니까 그걸 갑자기 변화를 주어서 왕대를 만들어서 변화를 줘서 만드는 왕대예요. 예, 그래서 장점은 튼튼한 여왕을 선발하는데 유리할 수 있다. 그건 이제 조금 있으면 다음 적에서 나올 거예요. 왜 그걸 그렇게 할 수 있나 하는 거는, 그 질병의 강한 봉군을 선별 육성하는데 유리하다. 무슨 얘기냐면은 질병에 약한 거는 도태시켜버리고, 도태시키고 도태시키고 자꾸 선발해 나가는 거죠. 이걸 하는데 <clears throat> 1년에 한 통을 갖고 3번에서 4번까지도 왕대를 다시 만들 수 있어요. 그런 그 점들이 유리해요. 자연왕대에서는 힘든데 변성왕대에서는 그런 게 쉬워요. 그리고 산란율도 높일 수 있어요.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어떤 저기로 산란율도 좋고 세력도 강하고 뭐 여러 가지, 예, 수밀력도 좋고 여러 가지를 한 거를 통, 그 어느 한 통을 집중적으로 키워가지고 그 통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 저기를 변성왕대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우수봉군 선발에 유리해요. 즉 질병에 강한 이런 뭐 그 저기를 그 이것도 선발이 가능해요. 그리고 유밀기의 선택적 수시 강제 분봉에 유리해요. 내가 강제로, 내가 수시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연 분봉으로 인한 손실을 사전에 차단 가능해요. 손실이란 건 뭐에 도망가는 거, 그죠? 분봉 나서 도망가는 걸 못 하는 거, 그런 거를 손실. 그리고 우수왕대 생산에 유리하다는 거. 봉군 선택 사육이 가능하다. 그러나 방법은 정확히 알아야 한다. 이런 방법들을 정확히 알고 하면은 유리한 거죠. 단점에는 왕대 선별 방법을 충분히 숙지하지 않으면 좀 불리해요. 잘 알아야죠. 정확히 알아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유입 방법도 신왕을 넣어주던가 왕대를 유입할 때에 그것도 충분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왕관리에 연습이 필수적이에요. 예. 모든 것은 방법을 모르면 모든 것은 엉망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충왕대의 장단점, 장점. 강제 분봉 전에 왕 유입 시기를 계산해서 분봉함으로 유리하다. 이제 그 후반부에 나올 텐데 이게 그 날짜 계산, 시기 이런 걸 선택적으로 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한 번에 많은 왕대 생산이 가능해요. 그리고 왕대 판매나 여왕벌 생산 판매에 유리해요. 이건 뭐 미리 사전에 짜여진 계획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니까 일 잘하는 봉군에서 강군에서 여왕 생산이 가능하고 유밀기나 이런 때, 예, 강제분봉 해놓고서 왕을 유입시키니까 이럴 때 유리하고, 그러니까 유밀기나 선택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많은 봉군 관리하는데 유리해요. <clears throat> 단 이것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방법은. 단점으로 강군의 이충 작업을 한다 하더라도 여왕벌로서 키우기엔 부적합한 그런 그 통이 있을 수 있어요. 거기에서 이충을 했을 때의 문제는 심각한 사태가 초래해요. 왜? 나중에 나올 텐데 수펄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그 후반부에 나올 거예요. 이충왕대 그 했을 때 어떻게 이충을 하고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거 이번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하시고요. 그 이충 방법도 충분히 숙지해서, 예, 해야 되고, 방법, 왕대 유입 방법도 충분히 알아야 돼요. 예. 저항성벌 그 선발에는 좀 불리한 부분이 있는데, 대개 그 선발이라는 거는 저항, 내성이 강한 벌을 자꾸 선발해 나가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 이충 작업을 안 해요. 변성왕대를 주로 쓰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건강한 이충왕이나 이런 거 생산 방법은 사전에 강하고 내성 강한 혈통을 선정 미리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주일 전부터 영양이 풍부한 일주일 전에나 이제 최소 10일, 최대 10일, 최소 일주일, 그거를 미리 사양을 하거나 화분도 주고 막 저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충 한 달 전부터 수벌 양성에 힘써야 돼요. 그 한 달, 뭐 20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수포를, 좋은 수포를 앞에서 얘기했죠. 수포를 키워놔야 된다고, 그죠? 이충은 부화 2일령 충이 적격인데 좀 어려워요. 그게 어떤 때는 3일령도 되고 1일령은 참 뜨기가 힘들어요. 그 얘네들은 이충침으로 떴을 때 상처를 입으면 폐기하니까. 예, 그래서 좀 좋아요. 예, 안 좋아요. 그리고 군당 그 양성군 그 저기 할 때 이충왕대 틀을 넣었을 때에 대개 15개에서 20개, 좀 숫자를 좀 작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 튼튼하고 그 좋은 왕을, 그 왕대를 키워내니까. 그 날짜 계산 잘해야 되고, 적기는 저기가 유밀기지만 부득이 했을 때에는 화분이 잘 안 들어오고 꿀이 잘 안 들어올 때는 사양과 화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유입할 때에는 항상 무안군 인식을 시키고 넣어줘야 돼요. 최소 3일 전에 분봉을 해가지고 아, 우리가 왕이 없구나 하는 거를 인식시켜야지 왕대를 잘 받아줘요. 그리고 일부리 그 많이 활동하는 왕대를 꽂아줄 때는 왕대를 벌들이 많이 뭉쳐있는 그 중앙에다가 달아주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냉해를 입으니까 4월달 같은 경우에는 냉해를 많이 입어요. 예. 예. 그래서 그 대개 그 저기 뭐야 그 왕 그 저기 생산하는 과정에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실패를 좀 많이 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숙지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내가 어떤 왕대를 내가 이용할 건가 사용할 건가 정확하게 알고 나한테 맞는 그런 왕대를 선택하면 좋아요. 그래서 그 대개 이제 지금 그 이 여왕벌이 첫째 그 제일 심각한 부분이 그 재래식 사육 방법에서 첫 해에는 세력이 좋은데 그 다음에 세력이 약해지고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질병에도 많이 약하고 노출되고 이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에는 왕을 교체를 해주면 좋아요.
예, 왕을 좀 교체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산란율도 좋고 건강한 일벌들을 많이 산란을 하니까 예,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 내가 어떤 왕대를 사용할 것인가 하는 것도 항상 염두에 두고 선택해서 어떤 왕, 어떤 왕대, 이충 왕대, 변성 왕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걸 할 건가 하는 거를 선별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예, 2부로 이제 갈 겁니다. 예, 끝낼게요.